오십오 장의 말씀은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기 위한, 그리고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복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초청, 하나님의 초대장으로 볼 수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작을 보시면 마치 물건을 파는 장사꾼이 소리를 지르는 것처럼 볼 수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물건을 진정으로 팔기 위해서, 이윤을 내기 위해서 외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비함으로 그 상에 차려놓고 풍성한 음식을 내어주는 그러한 모습처럼 배고픈 사람이나 또 무족한, 부족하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을 거저주기 위한 그런 자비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을 눈여겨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시편 이십삼 편에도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거저주시는 것이며 우리가 아프가, 아프고 힘들 때에도 푸른 초장으로 꼴을 먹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그 은혜를 오늘 일 절부터 엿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죄인된 우리가 용서를 받고 구원을 입은 것은 마치 오늘 이와 같은 모습이라고 여겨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은 이 자비하심과 긍휼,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고 하찮게 여기고 그것을 가볍게 여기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것을 거저 주시는 것입니까? 왜 예수를 믿는다고 영원한 생명을 더하여 주십니까? 세상은 의심한다는 것입니다. 상한 것을 주시는 것은 아닌지, 나를 이곳에 부르셔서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그분의 은혜를 도리어 가볍게 여기면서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우리들에게 세상은 이러한 모습과도 같은 그러한 생각과 마음을 우리에게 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서도 나 자신을 살펴보고 주변의 환경을 돌아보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셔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사람들은 배고픔과 자신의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 애써 번 돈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돈이 나를 살 것과 같이 나의 전부를 대신해 줄 것처럼 우리는 살아가지만 그들이 모든 것을 이것에서 해결할 수 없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이 절의 초반부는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오늘 양식이 아닌 것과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 이것은 우상 숭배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에 일부 바벨론에게 영향을 받은 자들이 바벨론 신에게 자신의 살 길을 찾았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포만감인 것이죠. 목마를 때 탄산음료를 먹으면 더 갈증이 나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갈증과 배고픔을 일시적으로 그것을 해결하기 위하여 우상에게서 모든 것들을 찾았던 모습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예언자가 선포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감이 우리의 모든 기쁨이 될 것이고 너희들의 영원한 해결책이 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절의 하반부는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리하면 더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부어주시는 기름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믿으십니까? 삼 절에 더하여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이니라. 귀를 기울이고 들으라. 말씀을 온전히 낮은 자세로 경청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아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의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그분의 약속은 하나님의 자녀됨을 우리가 잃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영원히 보존되는 약속이기에 우리가 비록 넘어지고 부족하고 흔들릴지라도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 라고 하는 그 언약은 흔들릴 수 없고 끊어질 수 없다는 사실, 그것을 우리가 꼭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고 너는 내가 영원전부터 부른 사람이며 너는 나에게 속한 자들이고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어떤 상황에도 잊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오 절에 또한 말씀합니다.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불순종했던 다윗을 지켜주시고 들어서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그가 왕으로서 부족했고 죄악을 저질렀던 왕이었지만 이미 영원전부터 계획하시고 그의 아버지된 그 영원한 언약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를 한 나라의 왕으로서 통치하여 주셨고 통일 왕국을 그를 통하여 역사를 이루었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그를 통하여 멋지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마찬가지라는 사실이죠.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이러한 자로 여기시며 나아가고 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말씀하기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부르시고 이렇게 만들어 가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이요 하나님의 뜻인 줄로 우리는 믿으며 나아가셔야 합니다. 이제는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며 하나님을 더욱더 찾고 예배하며 기도를 쉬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합니다. 육 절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하나님을 찾는 일은 결단과 열심, 노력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지나간 일들을 내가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의 악을 버려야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고, 나의 생각을 버려야 하나님의 생각이 나의 머리에 있을 수 있으며, 내가 의지했던 세상을 버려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며 그가 말씀하는 것을 듣고 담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우리의 정체성의 회복, 그리고 감사와 기쁨의 삶을 우리가 더 얻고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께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외출했다가 당연히 집으로 가서 쉼을 얻는 것처럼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살아가다가도 하나님의 집에 거하며 그분의 초청에 응하면서 예배하고 내 삶을 돌아보며 그분의 것을 담고 충전하며 강건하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곳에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고 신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온전히 써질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육신이 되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을 온전히 통치하고 모든 것을 이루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점점 더 풍성해질 것이며 더 영광스럽게 능력 있게 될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이렇게 오늘 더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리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오늘도 믿으시고 그분이 분명히 우리를 배고프거나 우리를 실패하는 삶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능력 있고 강건한 삶을 위해서 오늘도 걸음을 주시고 우리를 초청한다는 사실을 꼭 잊지 않고 나아가는 우리 온사랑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지나간 일들을 모두 버리고 우리가 의지했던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내가 경청하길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불러주시고 다시 말씀하여 주심은 우리를 영광스러운 자녀로 삼고 하나님의 모든 일을 함께 더불어 나아가고자 하는 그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 하나님을 만난 때며 하나님을 찾는 때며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길은 하나님의 길과 다르며 하나님의 말씀은 강건케 되는 것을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 오늘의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끝까지 함께하여 주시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마음과 시간과 물질과 열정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을 받아주시고 모든 기도의 소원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 자신을 하나님 오늘 불러주셨으니 모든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달라고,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가정의 모든 소원을 아뢰시며 우리 교회와 우리의 나라 민족과 세계 열방에 이르기까지 함께 주여 한번 힘있게 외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